반갑습니다. 아웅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해볼 주제는 바로 바람의나라 아이템 조합 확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바람의나라 아이템 이제 조합 확률은 이제 기존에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확률이 나와 있지가 않았지만은 이제 최근에는 이 바람의나라 아이템 조합 확률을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공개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보면은 아웅님 맨날 지름길을 하는데 왜 이렇게 맨날 실패만 하시죠? 왜 이렇게 아웅만 하시죠? 그냥 그 아웅했네 그 자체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뭐 제가 뭐 운이 없는 것도 맞는데 운이 없다고 하기에는 바람의 나라의 이 지름기 아이템들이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바람의나라 이제 조합 확률을 저와 함께 같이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자, 바람의나라 공식 확률표를 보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는 이제 여기 고객 지원 있죠. 고객 지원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확률형 아이템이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기간별 판매 상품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각종 캐시템이 그냥 사행성이죠. 뭐 사행성에 대한 뭐 이제 이런 확률표가 이제 뭐 나와 있습니다. 와, 확률 0.03. 야, 이 실화냐? 와, 씨. 역시 넥슨식 확률이군요. 1%, 0%. 와, 오졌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확률들이 있는데 이제 뭐 사행성에서 나올 이제 그 확률들이죠. 이제 뭐 이런 게 있는데 그 외 상품 뭐 황금 돋보기, 뭐 각인, 뭐 채굴, 뭐 황금 뚝배기, 뭐 몬디, 뭐 태닝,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사행성들이 있는데 뭐 내공 강화도 있고 뭐 장비 합성도 있죠. 오늘은 이제 제가 얘기해 볼 거는 장비의 이제 성공 확률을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우선 첫 번째 장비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비는 생산 장비입니다. 생산 장비, 생산 무기 조합 관련 확률. 자, 첫 번째 이제 보여드릴 아이템은 이제 바람 태사 시리즈인데, 이게 옛날에 바람 했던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생산 때 바람 했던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은 옛날에 이제 그 절대장인이 되면은 이제 바람 제1식 시리즈를 이제 만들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바람 제1식 시리즈가 엄청 비쌌는데 이제 이 바람 제1식에서 이제 바람의 문장을 조합하면은 이제 매우 매우 낮은 확률로 이제 바람 태사 시리즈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성공률이 무려 7%밖에 안 되네요. 와, 이거는 굉장합니다. 제가 바람하면서 처음 안 사실인데 바람 제1식검 시세 한번 보겠습니다.
없네요. 고전템이라 그런가요? 15만원입니다. 그런데 성공해서 나오는 아이템인 바람태사도는 80만원. 성공률 7%로 만드는 건데 심지어 뭐 45만원이요? 와, 39만원. 아니, 이 아이템 가격 자체도 말이 안 되는데 이 극악의 성공률을 뚫고 만들어진 이 바람태사류의 아이템 가격 좀 보세요. 물론 이 아이템이 이제 가격이 떨어진 이유는 이제 이 위에 이제 망할 이제 사행성들이 이제 망친 거라고 봐야겠죠. 이제 뭐 태사 말고도 이제 뭐 태자 시리즈도 있네요. 태자는 이제 제0식 다음에 이제 태자죠. 그러니까 바람 태사류에서 이제 전설장인에서 이제 영식을 만들고 그 영식에서 이제 태풍의 문장을 조합하면은 5% 확률로 뭐 이런 아이템들이 나오게 됩니다. 혹시 이게 바람 태자도 이런 템들은 확률도 워낙에 낮은데 만든 사람이 일단 거의 없어서 사실상 그냥 거의 관상용이라고 봐야 됩니다. 바람 홍옥, 예, 홍옥 갑옷은 예, 5%네. 와, 심각합니다. 5%. 바람 홍옥 2, 바람 청옥 2 7%. 청옥 2 생각보다 높네. 7%나 되네요. 홍옥 방패, 예, 홍옥 방패는 또 왜 25%야? 야, 청옥 방패 15%. 방패는 또 의외로 또 성공률이 또 높습니다. 이제 문장이 남거든요. 무기랑은 다르게. 반지류도 성공률이 25%. 이제 청옥 시리즈는 10%네요. 뭐 이제 그렇고요. 신수장비. 신수장비는 보시면은 뭐 신수장비인데 이제 요즘 사행성으로 많이 풀려가지고 사실 이제 보통 이제 좀 많이 풀려 있는 게 이제 7성이 이제 좀 많이 이제 풀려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8성부터 가격이 확 뛰는데 8성은 대체 얼마나 만들기 힘들길래 가격이 뻥튀기가 되는 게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성공률이 4%입니다. 4%. 구성은 2%예요. 2%. 한 번 지른데 현금 몇만 원씩 들어가는데 성공률이 4%, 2%다? 와, 이거 진짜 뭐 진짜 운이 좋지 않은 이상은 어지간하면 성공하기가 힘들다고 봐야겠죠. 쌍도 7성. 한번 일단은 6성, 7성류 한번 보겠습니다. 고대 백호 쌍도죠. 6성. 어이구, 6성이 왜 이렇게 비싸? 현무 금권 6성. 그렇죠. 이게 정상이죠. 뭐 쌍도가 유독 비싼 것 같은데 7성 2300만원. 8성은 아마 없을 거예요. 없죠. 어지간하면은 8성부터는 이제 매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대 백호 쌍도 8성.
손상이 있네요. 근데 5억 개비싸죠. 이제 구성은 거의 현금 몇백만 원씩 합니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안 만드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이런 이제 시리즈들은 대충 확률이 뭐 2% 언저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8성 4%, 이제 9성 2%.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환수 장비를 보겠습니다. 환수 장비는 이제 태고의 이제 나무를 통해서 이제 그 이제 태고 이제 돌아서 이제 재료 모은 걸로 이제 지르는 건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행성으로 이제 5성까지 매물이 이제 많이 풀려 있습니다. 5성 같은 거는 주작 여믹부터 한번 볼게요. 뭐 주작 여믹 뭐 5성, 그렇죠. 뭐 이런 건 매물이 좀 많죠. 아무래도 청용 내각 5성 매물이 좀 많네요. 근데 이제 6성으로 가면은 가격이 확 올라갑니다. 맞죠? 그나마 이거는 6성은 5성에 비해서는 가격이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는 편이에요. 왜냐면 성공률이 이제 20%이기 때문이죠. 5성에서 6성으로 가는데, 물론 이제 실패하면은 이제 4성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7성은 거의 없어요. 확률이 10%인데다가 이제 실패하면 등급이 이제 다운이 되기 때문에 7성은 어지간하면 이제 매물이 없습니다. 다 성공 보면은 이제 뭐 10% 뭐 이런 게 많고, 이제 신물도 있을 거예요. 신물은 뭐 2성, 3성, 4성 다 100%일 거고, 허생목 15%, 극락의 목걸이 10%, 그다음에 이제 뭐 성물 진 시리즈는 이제 10%, 문양도 진 시리즈도 10%. 이거는 제가 성공해 본 적이 없거든요. 뭐 아무튼 그렇고요. 마도사 비밀의 방 장비, 별동별 반지, 별동별 반지 개. 이거는 뭐 만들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런 것도 확률 알려주네요. 구미호 전우치 장비. 구미호가 5%밖에 안 되네요. 전설 구미호가. 심각한데? 상급 구미호장 55만원, 전설 구미호장 1700만원. 아, 그 정도 할만할 것 같네요. 확률로 봤을 때 거의 딱 5% 수준에 맞는 이제 가격을 받는 것 같습니다. 성공률이 5%. 근데 뭐 재료값도 있으니까 뭐 성공해도 사실 뭐 몇 번 안에 성공해야 이제 이득이겠죠. 5%, 5%, 5%. 와, 전설이 만들기 생각보다 힘드네요. 근데 상급이 이제 워낙에 많이 풀려있고 뭐 재료들도 많이 풀려있다 보니까 좀 뭐 매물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환웅 장비, 환웅 시리즈도 거의 사행성으로 이제 많이 풀리죠. 뭐 장비 합성으로도 많이 풀리고, 이제 25%, 25%, 25%. 구성이 생각보다 성공률이 높습니다. 25%네요, 성공률이. 다 25%고, 환인이 성공률이 5%밖에 안 됩니다. 심지어 실패할 확률도 있고, 야, 파괴될 확률도 있어. 이거는 환인 시리즈는 이거 지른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야, 이거는 뭐 파괴될 확률도 있네요. 손상될 확률 90%. 파괴되면 좀 짜증날 것 같은데.
갑옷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25%, 25%, 25%. 좀 구성될 확률이 좀 높은 편인데 그런 거 치고는 구성 매물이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환인 마찬가지로 5%. 어떻게 보면은 이 환인 시리즈는 바람의나라 이제 불멸 개수보다 이제 매물이 적은 환인 천갑 일성 이거죠. 매물이 아예 없습니다. 지금 전 서버에 저거 매물 한 개도 없을 거예요. 천공투구 성공 확률 50%입니다. 천공투구 생각보다 성공 확률 높죠. 비룡투구, 와, 이거 성공률 10%일 것 같았는데 진짜 10%네요. 와, 비룡투구 이게 <laughs> 엄청 성공하기 힘들거든요. 황금투구 7%. 옛날에 진짜 황금투구 끼면은 와, 10 존나 부자네 이랬는데, 하지만 그거보다 더 심각한 게 있죠. 쇠자 황금투구 0.5%입니다. 실패확률 99.5%. 와, 이거는 제가 쇠투 100번 지름기 컨텐츠를 했었는데 쇠투가 <laughs> 다 공중분해 됐거든요. 물론 대리지름기이긴 했지만은 한 200개는 질러야 뭐 한 개는 뭐 성공한다 뭐 그 정도 확률인데, 솔직히 저라면 200개 질렀어도 다 터졌을 것 같네요. 야, 쇠투가 가장 확률이 충격적입니다. 하지만 그 쇠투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패자 황금투구는 의외로 성공률이 높습니다. 확률이 무려 10%나 돼요. 근데 10%가 높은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은 쇠자황금 투구 자체가 일단은 워낙 일단 비싸기 때문에 쇠투가 지금 연서버 기준으로는 현금 한 300만원 합니다. 300만원 조금 더 넘던가 아무튼 그런데 패자황금 투구를 성공하면은 최소 현금 2,500만원 받을 수 있어요. 연서버에서는. 그만큼 매우 매우 비싼 이제 패자 황금 투구가 되겠죠. 뭐 반지류도 한번 볼까요? 반지는 생각보다 좀 성공률이 높습니다. 맞죠? 투구에 비하면은 투구 10%였는데 확실히 성공률이 높죠. 황금, 야, 황금 25%인데 지금 황금 가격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황금 장갑, 이야, 성공률 25%로 만들어진 아이템인데 아주 기가 막힙니다. 30만원. 씁쓸하네요. 이게 다 사행성이 이제 만든 작품이라 볼 수 있겠죠. 쇠자도 확률이 25%입니다. 황금이랑 쇠자랑 성공 확률 똑같아요. 레전드죠. 쇠자 한번 볼까요? 쇠자 얼마나인지 볼까요? 쇠자 황금 반지. 오, 비싼데? 야, 쇠자는 생각보다 좀 비쌉니다. 야, 뭐냐? 이제 패자를 많이 질러서 그런가? 어, 이거 비싼데요? 근데 금조각이 얼마지? 금조각. 아, 금조각이 2,600만원이군요. 그러면은 그럴 수 있지. 금조각이 꽤 비싸네요.
그런데 패자 장비는 성공률을 안 알려주네요. 패장금 투구는 알려줬는데 왜 패장금 반지 시리즈는 왜 안 알려줬을까? 뭐 대충 뭐 패자도 10%니까 뭐 패장금 팔찌 이런 것도 성공률 한 10% 정도 언저리지 않을까 싶어요. 뭐 공개는 안 했지만은 확실히 좀 고템은 이제 운영자들이 좀 공개하기 좀 꺼려하는 것 같습니다. 귀문검, 진, 태, 태가 20%군요. 와, 기문봉 태, 옛날에 존엄템이었는데, 기문 예도 태 조금 더 성공률이 떨어집니다. 앞 시리즈보다. 귀문 그러면은 보도 시리즈 한번 보세요. 보검, 보도, 태 11%. 그러면은 그 밑에 이제 내려가면은 이제 귀문 진산 나브딸이 있습니다. 나브딸 성공률은 이제 진은 15%, 태는 와, 확률이 4%밖에 안 되네요. 4%. 와, 이거 옛날에 제가 조합으로 기문 진상검 태를 띄워본 적이 있는데, 와, 진짜 그야말로 이거는 나브딸 외칠만 하네요. 야, 확률이 4%인데? 이거 좀 심하지 않나? 하지만 그보다 더 창렬인 게 있습니다. 기문 진온 성공률 1%. 현무 불계갑인가요? 성공률이 1%예요. 1%. 일단 기문 진상검 태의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문 진상검 태 나브딸. 왜 이렇게 비싸냐? 기문 진상검 태. 야, 누가 개떡상했어? 555만원? 아, 이게 맞죠? 53만원. 시세 툴탭으로 봐야 됩니다. 기문 진상검 태. 아, 시리즈 5만원, 7만원. 이야, 기가 막힙니다. 그럼 이제 기문 진원도는 얼마나인가 봅시다. 기문 진원검. 오, 9300. 역시 확률 1%의 전설의 무기답군요. 진원검, 진원도. 와, 확률 1% 무기치고는 생각보다 좀 저렴하죠. 쟤네들도 아무래도 좀 사행성으로 좀 풀린 게 좀 있나 봅니다. 뭐 기문 진산 손상 수리 확률도 있네요. 아, 기문검을 넣으면은, 아, 뭐 명검이 30%, 기문 보검 넣으면 40%. 아, 이 수리 재료가 뭐냐에 따라서 이게 또 기문 시리즈 이제 수리를 이제 푸는 확률이 좀 달라지네. 이건 또 처음 알았습니다. 뭐 왠지 그럴 것 같았는데, 신기하네. 뭐 귀문 부적 역은 왜 쓰는 거야? 성공률 100%인데 단계를 다운시키는 건데 저거 확률 있으면 저건 개창렬이지. 파괴 장비 타락한 역류 반지 20%, 20%. 고대 마령의 적혈 시리즈 성공률 이제 2단계 아예 장비죠. 30%, 30%. 이제 이 고대 마령의 이제 그 적혈장이었죠. 그 전설이 이제 그 배돈님이 이제 띄웠던 이제 그 아이템이 성공률이 30%입니다. 이제 그 이제 3단계 아이템 15%입니다. 15%. 성공률이 상당히 낮은데 제가 마령템을 좀 많이 질러본 입장에서 저는 상마투를 한번 띄웠거든요. 상마투. 이제 중급 30%, 상급 15%인데 맞죠. 상마투 15%죠.
유일하게 제가 이제 바람하면서 이제 좀 값나가는 걸 띄워본 유일한 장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고대 마령의 적혈 암막 표식 성공률이 3%밖에 안 돼요. 굉장히 심각합니다. 단검, 적혈 목걸이 이제 10%, 군화 10%. 야, 적혈 화살통도 3%밖에 안 돼? 이러니까 아웅하지. 제가 뭐 많이 질러봤긴 했지만은 수익 3% 어떻게 뚫습니까? 이거 말이 안 되죠. 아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제 탓은 아닙니다. 네, 수고하시고요. 다음 1번 장비 보겠습니다. 진일 100%, 진진일 10%밖에 안 되네요. 전설의 조각 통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진일 신검 한번 가격 볼까요? 진일 신검. 아이고, 왜 타자 안 치지지? 진일 신검. 이야, 1000만원 키워줬습니다. 진진일 신검 3억 6천, 한 4억 정도 나나보네 거의. 진진일 신검. 여전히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극진일 신검도 있어요. 와, 요즘은 극진일 신검도 있어? 막 이럴 거예요. 극진일 신검은 현금으로 한 400만원 가까이 합니다. 극진일 신검 매물이 없어요. 만들기가 일단 힘듭니다. 극진일 신검은 10%, 태염, 투신 이런 거 이제 성공률 10%고요. 대부분 이제 이제 태광 천신에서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템들은 이제 10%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성공률이 낮죠. 좀 성공률이 한 50% 이상 되는 거는 어지간해서는 보기 힘든 것 같아요. 중국 전설 장비. 구곡검 흑 성공률 10%. 옛날에 이것보다 성공률이 더 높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구곡검 흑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이제 마곡검은 5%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거 재료를 구하기 힘들어서 아무도 띄운 사람이 없어요. 직접 띄운 사람은 거의 진짜 손에 드물 겁니다. 호동 서버였나? 아멸 홍접선을 직접 만든 그런 걸 본 적이 있었는데, 구곡검 2,500만원, 구곡검 흑. 예, 성공률이 10%인데 구곡검 흑이 훨씬 싸네요. 마곡검 있을 리가 없잖아. 아무튼 그렇고요. 5%, 금린도 5%고. 확률이 다 너무 낮아. 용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무기 너무 눈 아프게 되는데, 용마 제2검 성공률이 90%인데 저 이거 연속 16번 실패했거든요? 이 개주작 아니냐 이거? 저 이거 연속 16번을 실패한 적이 있는데, 야, 이 정도면 거의 로또 사러 가야 될 확률인데? 야, 3검 50%, 4검 30. 야, 왜 5검이 더 높냐? 아, 모양이 바뀌는 거라서 이 모양이 바뀌는 구간에서는 이제 확률이 좀 낮아지나 봅니다. 50, 50, 20%, 8검 20%, 9검 10%, 10검도 10%네. 와, 띄우기 힘듭니다. 제가 용무기 10류를 한 5번 실패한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확률이 매우 매우 낮습니다. 용무기 10류? 개나 소나 다 끼는 것 같네? 요즘 좀 낄만한가? 싶으면은 뭐 이제 본인이 직접 질러보다가 이 10%의 확률을 맛보면은 굉장히 이제 지르기 싫어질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그 용 이제 장비 이제 방어구죠. 40%, 파천갑 10%. 와, 3차 장비가 이제 10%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2차는 40%, 3차는 10%입니다. 야, 이거 옛날에 이거 막 배돈님이랑 우파프로님이 이거 진짜 많이 질렀는데, 이런 장비들도 40, 10%. 용 흑광 놀이기들도 이제 10%입니다. 그리고 뭐 암살 반지 이런 것도 확률이 10%네요. 야, 아이템 성공률이 다 너무 창렬이에요. 그 와중에 불멸은 확률을 절대 공개를 안 하죠. 불멸은 뭐 약간 최후의 보유로 남겨두는 게 아닌가 뭐 싶습니다. 자, 이렇게 바람의나라 아이템 조합 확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뭐 물론 뭐 옛날에 이제 고전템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이제 공개가 안 된 뭐 그런 부분도 있어서 조금 뭐 아쉬움이 있긴 있는데, 뭐 아무튼 바람의나라 아이템이 이제 비싼 이유는 뭐 대체적으로 아이템의 조합 성공률이 극히 낮다. 하지만 그런 조합 성공 확률에도 불구하고 가격 아이템이 이제 떨어진 아이템들은 이제 뭐 사행성으로 많이 풀려서 망했다 가 오늘의 결론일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